6시 23분이고요. 얼른 준비하고 나가봐야 돼요. 어딜 가냐면 친구네 집에 가기로 해가지고, 근데 그 친구 집이 이제 김해라서 오늘 비행기 타고 김해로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너무 오랜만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힘들다. 컨디션이 오늘 또 그리고 생각보다 좋지가 않네요. 그래서 약 하나 먹어줬고 비행기에서 타고 내리면 개운하게 싹 가벼워지길 몸이. 이렇게 확실히 날 잡아두지 않으면은 친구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서 워낙 멀리 사니까 너무 보고 싶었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. 화장을 쳐놔가지고 비행기에서 할까 했는데 그냥 여기서 하고 가려고요. 비행기에서 좀 자게. 그리고 오늘은 화장을 빡세게 하지 않을 거예요. 다 할 거긴 한데 페리페라. 아니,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갈까 했는데 못 먹을 듯. 살짝 걱정은 해요. 뭐가 걱정이냐? 친구 집에 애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친구가 지금 좀 힘들 텐데 제가 가서 좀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가는 거거든요. 친구도 보고 싶고 근데 저 때문에 더 못 쉬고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. 오길 잘했다고 생각할 만큼 재밌게 해줘야겠죠? 안 힘들게. 자, 방금 바른 거는 롬앤 베러댄 아이즈 말린 제비꽃 사고 팔레트. 이 시간에 화장이 너무 오랜만이라 진짜 놀러가는 기분이고 그러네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눈썹 쓱쓱. 저는 아이브로우를 안 해요. 이걸로 그 대신에 애교살을 해요. 눈화장 촌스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화장을 잘 못해가지고. 씨, 저 화장품 다 묻겠네 이거 그냥. 이 옷이 끈이 없는 옷이어가지고 좀 특이하대요. 바비 브라운 베이비? 베이비 컬러? 잘 모르겠네요. 이걸로 자체 오버립 한번 만든 다음에 오! 오, 씨. 아, 괜히 하지 말걸. 아, 옷에 틴트를 묻혀버리냐. 이게 다이소 싹 스틱이어가지고 요거 아주 잘 지워지거든요? 빨리 나가야 되는데 그냥. 아이, 참 정말. 빨아도 얼룩 지는 거 아닌가 몰라. 빨리 해줘, 빨리. 어차피 이거만 하면 끝이야. 끝.
오늘의 OOTD. Let's get it! 갓생 사는 기분. 오.
어?
애기야, 말해봐봐. 나 할 말이 좀 있거든.
어, 얘기해봐.
자기야, 그 손에 든 거는 계속.
<laughs> 유튜버 자기야.
야, 설마 풍자처럼 식당 가가지고.
또간집 해야지.
저 죄송한데 구석에서 먹는 거, 저 먹는 것만 촬영 잠깐만. 이 새끼 뭐야?
내가 드디어 너를 만났네.
네 1년 만이야, 알아?
그니까. 사랑둥이.
넌 날 임신부 때는 절대 안 보는구나.
난 네가 맨몸이어야 좀 가볍지.
그러니까 만나게 해주고.
어.
임산부 때는 절대.
<laughs> 그래야 너가 코너에서 뛰어놀기가 좋으니까.
너 현금 갖고 왔어, 안 갖고 왔어?
현금?
어.
내가 왜 현금 가져와야 되는데?
아니, 헌금 말고. <laughs> 내가 왜 헌금을 가져와야 되냐고?
아, 나 너 운전하는 모습이 진짜 너무.
그래? 좀 따라봐. 썩 한번 해.
<laughs>
왜 안 되냐고.
아, 너 왜 이렇게 섹시하냐고.
아, 나, 야, 너.
야, 아니야. 아니, 애기야. TA 공항, 비행기에서 왜 이렇게 김치 냉장고 냄새가 나는 거야. 나 미친 줄 알았어. 무슨,
누가 갖고 올라왔나 보지.
아, 김치를 가져올 수가 있어? 아, 그 너무 비매너 아니니. 아니, 그 무슨, 그 화장실 들어가면 안 좋은 냄새 나면 자동으로 칙 하는 거 있잖아.
어.
한 번, 이렇게 서로 냄새가 계속 나는 게 아니고 한 번씩 괜찮다 싶을 때쯤에 칙 누가 뿌려놓은 것처럼 그냥 누가 김치만두 먹고 트름 방구 끼는 것처럼 냄새가 너무 심했어. 냄새 너무 심했어.
아, 찍고 있었어. <laughs> 말을 해줘야지.
<laughs> 아, 나 찍고 있어?
<laughs> 자기야, 좀 오래 가야 되거든?
응? 아, 진짜?
아니야.
아, 사실.
<laughs>
<laughs> 야, 왜 이렇게 많이 가?
내가 너한테 꼭 먹여주고 싶은 수라상이 있어.
아, 내가 너 잠도 못 자는데 운전하게 해가지고 피곤하게 하고 싶지 않아. 그냥 동네 가서 먹어.
우리 동네 엽떡 프랜차이즈뿐이야.
난 좋아하는 거 알잖아.
내가 안 돼. 너 맛있는 거 먹여야 돼. 그리고 채민이랑 서빈이 없을 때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가자. 그리고 넌 이제 들어가면 죽음이야, 너는. <laughs> 너 기마이 갖고 왔어? 이게 이거?
아, 헤드셋 가져왔어.
<laughs> 계속 끼고 있어야 돼.
노캠 가능.
아니면 결국은 마지막에 코스트코 가서 보청기 맞추고 그래야 돼, 너.
<laughs> 야, 나 코스트코 좋아하잖아. 안 가봤어.
그니까.
<laughs> 그 부자들만 가는 데잖아.
일이 자취하는데 코스트코를 가.
<laughs> 그니까.
야, 너 이거 그럼 이거 노래 꺼야 되겠는데, 유튜브엔? 유튜브 찍으려면?
아, 맞네? 아, 계속 들어가고 있었어.
나 짱이지?
어. 야,
어?
아, 이빨이 뭐가 많이. <laughs>
왜? 나 그래도 오늘 그것도 화장도 했어.
화장했어? 아니,
하얀 거 발랐지. 지금 거의 한 반년 만에 발랐지.
너는 근데 출산했는데 너 왜 이렇게 힙스터 같니? 방금 성수동 패션샵에서 나온 것처럼?
성수동 안 가봤고.
<laughs> 나도.
내가 서울에 있기 전에는 성수동이 유명하지 않았어.
맞아, 맞아.
우린 건대 입구였잖아.
맞아. 우리 때만 해도.
성수동 안 가고 건대 입구에서 놀았잖아.
맞아.
건대 입구 클럽!
어쩌다 갑자기 성수동이 그렇게 붐이 되는지. 고생했어, 애기야. 운전하는 힘들지. 갈 땐 내가 할게.
마지막 만찬이구나. <laughs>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. 난 널 찍어.
맛있는 거. 이야, 맛지네. 부산 낙지 죽이네.
이랬는데 칠레산.
그니까. 어?
미역국 조금 묻었다. 치즈 딱 괜찮아.
겨드랑이 쪽이야?
어? 나는 너랑 어디 가면 좋을까 하다가 여기가 생각났어.
보양을 제대로 시켜주는구나. 아, 지금 우리 소리 너무 내고 있나?
아니 근데 계속 이만희 계속 신천지. 한 입 먹고 우와.
천재 아닙니다.
뒤를 쳐다보게 됐어 계속. 얘가 왜 이럴까? 계속 한두 번 했으면 말어.
아,
그런데
무슨 뜻일까?
얘가 왜 이럴까 자꾸. 어렸을 때 많은 곳에서.
까!
낙지 먹어, 낙지 먹어, 양파 먹지 말고 낙지 먹어.
아, 먹어라.
따라할 수도 없어. 먹어라. 야, 먹어라. 너무 맛있어.
아직
아직 안 먹었는데.
구라가 헷갈리구나.
아, 진짜 너무 맛있다.
야, 미역국 리필 되냐?
예, 미역국 리필 되냐?
아니 혹시 국 있나요? 국 더 받을 수 있어요?
국?
네.
아, 미역국이요?
네.
네. 더 드릴까요?
네.
얼마나요?
두 그릇만.
아, 뜨겁습니다.
와, 그니까.
아, 카메라 들었는데
와, 진짜 나이스 데스요.
아미세 아미세.
아미세야. 야, 진짜 바다 미쳤다.
기장은 또 다르다니까 이 바다가. 그래서 너 데리고.
야, 진짜 이쁘다. 어머.
너 내려 그럼. 너 내려. 여기 내려가.
<laughs> 왜 내리라고 하는 걸까?
말을 예쁘게 안 하지.
와, 마침입니다. 야, 바다 냄새 너무 좋다.
나 저 초코 롤케이크 먹고 싶어.
너는? 나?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.
Me too. 나 디카페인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한 잔, 총 두 잔이고요. 그리고 소금빵 하나랑 그리고 초코롤 케이크 하나 주세요.
네.
네, 두 명이요. 야, 너 저기 서.
야, 너 서.
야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파도도 너무 예쁘게 쳐, 오늘. 와. 이게 커피 잘 마실게. 써. 아, 귀여워.
야, 이게 이렇게 넓은 건 처음 봐.
그니까.
자, 먹어볼게.
어머, 소리 봐.
그냥 그래. <laughs> 그냥 출산하면 뼈가 다 벌어져 있어가지고 칼슘이랑 단백질이랑 비타민 D만 먹으래. 근데 또 모유수유하니까
나도 어디 가서 못 먹는 거 빠지지 않는데 너희 집에 가면 내가 제일 못 먹는 거야, 왜?
뭐라는 거야? <laughs> 내가 제일 먹는 거냐? 집에 제육볶음 있고 오리주물럭 있고 돼지랑 오리랑 다 주물러놨어.
요리하지 마.
아니야, 오늘은 시켜 먹을 거야.
<laughs> 너 자랑하는 거구나.
어, 그냥 우리 집에 먹으려고.
<laughs>
너 먹고 싶으면 먹으라고.
좀 싸주라. <laughs>
할걸. 너 복수하려는 거구나, 비행기에. 너만 김치 당할 수 없지.
어.
오리 주물럭 냄새.
아, 나 진짜 아직도 기억나.
갑자기 울어.
일회용 칫솔 <laughs>
일회용. 일회용.
아, 텐텐 넉넉.
배반 한번 부를게. 이거 하고 틀었다가 한다?
어.
야, 이거 비트 진짜 미쳤다 이거. 우리 노래방한테 졌고요. 이젠 안 되겠네요.
아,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
야, 이제 안 되겠다. 우리 이제 보컬.
사랑해. 네가 제일 고딩 오빠지 여기서. 아, 서비스인데. <laughs> 진짜 급식실 냄새. 된장국 냄새 오늘 메뉴.
진짜 근데 급식실 냄새 진짜 좋은데.
그니까.
근데 누가 애기지?
어, 진짜 애기다. 우리 서빈이 보니까.
선생님 안녕히 계세요.
서빈!
누구야?
서빈! 누구야?
헤이.
<laughs> 누구야?
동생 이제 24일 됐는데요? 아 진짜?
아직 맞췄어. 아구 발가락 이쁘네. 어떡해.
어떻게 저렇게 앉지? 처음 보네. 야, 오렌지 캐러멜이야?
아이고 재민이. 아이고 재민이. 오구오구. 처음 보는 얼굴이라 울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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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새벽 내내 이제 계속 그럴 거야. 넌 이제 조졌어.
애기가 우느라 힘들지 뭐.
와.
나 앉는 거 지금 괜찮아?
너 정말 너 신생아실 간호사냐? 어떻게 그런 말을 감동적인 말을 해? 어?
애기가 우느라 힘들지. 재민아, 재민아. 나 입냄새 나서 싫어하나? 재민아. 애기 부는 냄새 너무 코쉽다.
그치?
아, 엄마가 안으니까 바로 그치네. 신기하다. 이게 바로 엄마의 힘. 모계사회.
여기는 목에서 왜?
야, 너 배경 죽인다.
야, 완전 여기 인테리어가 죽여준다니까.
햇살이랑. 라레링 랑링
야, 여기서 찍다가 라비앙 가서 찍으면 너무 초라해져.
랭 레링 레링 랭 BGM 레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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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
맞아, never 빠져, never love my boy.
재지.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.
반대로 뺐네.
아, 근데 애기야 대충 개서 되는데 왜 그래?
아, 예쁘게 계시면 좋지.
아니야, 대충 개.
왜?
상관없어.
내가 왜?
나는 이쁘게 안 개. 보여줘, 보여줘.
눈도
그러면 뭐 먹는지 보여줘. 만세 너. 만세.
이모한테 서운해 지금.
아빠 안고 갈까?
초밥은 어때, 초밥?
돈 너무 쓴다. 그만해라.
초밥 먹고 싶어?
응. 나 돈가스랑 먹은 거 시킬게.
아, 얘가 미쳤구나.
야, 이거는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놔도 돼?
응. 야, 너 뭐니? 집, 근데 너네 집 설거지는 이렇게 깔끔하게 안 한 것 같은데.
나 이렇게 해 맨날. 진짜.
어, 어떡해. 야, 너 정말 깔끔하게 했네.
마음에 들어?
끝?
마음 같아서는 이것도 치워주고 싶은데 너무 시끄러울까봐 그냥.
아, 그거 물때 아무튼 구연산으로 비벼도 안 돼.
어, 맛있다.
미쳤다.
나 광희처럼.
아, 오빠. 한손아. 한손아. 어! 이런 것도 편집한다. 지 이런 거는.
거지도랑.
치킨 추천하네 나와. 응, 손 내려. 너무 맛있는데?
콜라를 좀 치워야 되지 않아?
아, 어?
아니야. 아, 근데 오빠. 이것도 자연스럽네.
됐어, 치워. 맛있다, 이거. 간장치킨?
깐풍치킨이라고 아까.
아, <laughs>
그니까. 광희.
나 근데 사실대로 얘기해도 돼?
안 돼.
나 보통 처음 먹어본다.
아, 진짜?
갑자기 졸라 맛없어.
네. 근데 어저께 먹방 유튜브 보고 너무 먹고 싶어서 얘기해봤어. 너랑 하면 첫 경험은 다 좋으니까.
그래. 오빠는 어떻게 치즈가 안 늘어나고 딱 깔끔하게 끊겨?
그니까.
몰라.
우리 둘만.
그니까.
내가 해볼게. 아, 어.
어? 아, 말하니까. 너무 맛있다.
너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수오빠 앞에 있는데 계속 우리들이 연애질이네.
오빠는 근데 원래 놀랬어. 어머, 이게 뭐야? 모든 부분이다. 야, 후라이드 맛있다. 아, 해주긴 했다.
어, 왜 웃어? <laughs> 매력적이야.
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친구는 먼저 가고 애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여기 와서 커피 한 잔 사고 핸드폰 케이스 필요해가지고 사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앉아서. 1박 2일 잘 놀다 간다. 아주 재밌었고 또 오고 싶네요. 메가커피 홍보 아니고요. 또 오고 싶어요. 오면 너무 힐링이라 되게 아무 걱정 없이 친구랑만 그냥 말장난치면서 놀고 이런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또 시간 되면 와가지고 일일 가정부 하면서 시간을 또 같이 보내고 싶네요, 친구랑. 너무 아쉬워요, 지금. 저희가 지금 둘 다 조금 피곤한 상태에서 만났어가지고 막 그렇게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친구도 잠을 많이 못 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다음에는 좋은 컨디션으로 만나가지고 놀 수 있도록.